시트포지션 한 번에 말씀드릴게요. 내가 이렇게 쭉 뻗었을 때
이런 식으로 맞추기보다는 보통 9시, 3시가 기본적인 파지법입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요. 요게 편해야 돼요.
이렇게 반바퀴 돌렸을 때 내 팔이 편해야 된다. 왜냐하면 우리가
이 반바퀴를 넘게 돌아갈 일이 거의 없어요. 보통 이 반바퀴에서 다 해결이 되기 때문에 요게 편하시면 됩니다.
이게 너무 짧으면요, 이게 안 돌아가잖아요. 팔이 꺾이고, 너무 길면요 팔이 좀 당기거든요. 적당한 거리에서 살짝 여기가 구부러져 있잖아요. 이 상태에서
이게 편하면 됩니다. 그럼 여기서 그래요. 아, 왜 3시, 9시 잡아야 돼요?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 밑에 이렇게 잡을 수도 있잖아요. 왜냐하면 우리는 방향지시등이 수십 번 왔다 갔다 하거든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게 제일 이거를 켜고 끄기 편해요.
올라가 있으면요, 방향지시등을 켜려면 이렇게 내려야 되잖아요. 손이 이 내리는 게 귀찮아가지고 혹은 너무 빠르게 지나가니까 요거를 생략할 때가 많거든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왼손 9시를 추천한다. 이게 제일 편하기 때문에 한 손 운전을 하실 거면은 왼손 운전이 맞아요. 방향지시등을 켜야 되니까.